서서 하는 자세 안내합니다. 오른발 왼발 가지런히 모으고 허벅지 안쪽을 붙였다가 펴냅니다. 아랫배 끌어당기고 욷타다아사나로 바르게 섭니다. 목 당겨서 머리를 원래 위치에 가져다 놓습니다. 발바닥 전체 몸무게를 싣고 흔들리지 않는 웅장한 산을 상상하시고 몸의 무게를 바닥으로 끌어내립니다. 두 손 합장. 욷타다아사나 서서 굽히는 자세에 들어갑니다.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하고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숙여 내려갑니다. 다리가 바닥과 수직이 되도록 체중을 앞쪽으로 싣고 호흡합니다. 한 번 더 허리를 쭉 폈다가 내쉬는 호흡에 아래로 내려갑니다. 복부 기관을 기능을 향상시키고 내장 기관을 활발히 움직이게 합니다. 척추의 확장으로 척추신경을 활성화합니다. 피로를 풀어주고 뇌세포를 진정시켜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두 다리 골반의 2배 정도 넓이로 벌리시고 쉽게 할 수 있는 삼각자세 들어갑니다. 무릎과 발끝의 방향을 같게 옆으로 턴, 천천히 상체를 옆으로 숙여서 팔이 일직선이 되게 시선 손끝 바라봅니다. 뻗은 팔과 다리 굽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양발의 체중을 분산시켜 균형이 흐트러지지 않게 합니다. 이제 두 다리 더 넓게 벌려서 삼각자세 들어갑니다. 손끝 바닥 살짝 기대지 말고 전신에 힘을 골고루 주고 균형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가슴과 골반이 정면을 보게 합니다.
타다아사나로 섭니다. 두 다리를 어깨 넓이의 2배 정도 벌리고 앞에 다리 90도, 뒤에 다리 45도 옆으로, 자, 엄지발가락 축으로 뒤꿈치 뒤로 60도 정도 밀어내야 배꼽과 상체가 오른쪽을 바라보게 합니다. 허벅지 안쪽 서로 조이는 느낌으로 흔들리지 않게 균형 잡으시고요. 자, 상체 아래로, 자, 반대로 바꿔서 두 손 합장 천천히 후굴합니다. 시선은 합장한 손끝을 바라봅니다. 내쉬는 숨에 오른 허벅지와 바닥이 수평이 되도록 하고 종아리는 바닥과 수직이 되도록 무릎을 굽혀줍니다. 두 다리 넓게 벌린 상태에서 다시 한번 욷타다아사나. 한 번 더 영웅자세 반복합니다. 골반이 앞으로 따라가지 않게 수평 유지하고 다리 둔각 또는 바닥과 수평을 유지합니다. 영웅자세 1은 다리 근육, 발목, 무릎 관절, 골반 기관을 강화시킵니다. 척추를 곧게 하고 목의 경직을 완화시킵니다. 엉덩이와 허벅지 부분의 비만을 감소시킵니다. 두 다리 점프 합장, 타다아사나로 호흡 정리합니다. 내쉬면서 몸의 무게